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안녕하세요.
We began to feel the fire.
센텀비스타 동원 이 차 이백삼 동 고층 view입니다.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이 호 라인 view입니다. 자, 아래는 센텀비스타동원 일 차 정원입니다. 어, 마치 이 차를 위한 정원 같습니다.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어, 저 멀리는 광안대교 보입니다. 불꽃놀이를 거실에서 즐깁니다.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P타입은 안방과 거실 view가 광안대교 view가 나옵니다. 자, 아래는
Never sleep, never stop.
남천동, 강남동, 민락동 시티입니다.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저 멀리는 용우동 W 아파트가 보이고요. 쌍용도 아파트가 보입니다. 그럼 P타입 구조는 어떨까 한번 뒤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P타입 구조입니다. 소구형입니다. 자, 주방입니다. 마감재가 화이트라서 깨끗합니다. 그리고 주방에 창이 있어서, 개수대 위에 창이 있어서 환기 통풍이 우수합니다. 그리고 옆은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실입니다. 저 안쪽은 비상대피실입니다. 마스터룸으로 가겠습니다. 안방입니다. 마스터룸 안방입니다. 안방도 view는 거실 view와 똑같습니다. 남향이고요. 광안대교 view입니다. 실외기실입니다. 마스터룸 욕실입니다. 드레스장이고요. 파도룸입니다. 작은 방으로 가겠습니다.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두 개는 침실 일, 이는 황령산 view입니다. 아래는 시티입니다. 원방은 붙박이장이 있어서 수납하기가 용이합니다. 맞은편은 공동욕실, 욕조가 있어서 열빙하기가 좋습니다. 들어오는 프론트 현관입니다. 양쪽으로 신발장이 있습니다. 마지막 방 침실 이 방입니다. 자, 방향은 서쪽입니다. 황령산이 보이고요. 아래는 강안동, 민락동 시티가 보입니다. 센텀비스타동원 이 차 이 호 라인 view와 구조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매물 문의는 전화로 주시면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산 더샵센텀포레 부동산 우경원 소장이었습니다.
The lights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